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년 3월 12일 자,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목소리에 힘이 별로 없죠. 예, 지금 컨디션이 갑자기 아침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좀 안 좋아져서 잠시 후에 병원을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자리 비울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갑자기 컨디션이 막 안 좋아요. 예, 그래서 <laughs> 등치는 산만한데, 그죠? 무슨 뭐, 응? 소도 잡을 것처럼 생겨가지고, 예, 조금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간단하게 원포인트 한 가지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종목 오늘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번 볼 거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쪽 무료방, 무료 텔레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더보기 하단에 이쪽 방 링크가 있어요. 그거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무료 텔레방 입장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원포인트로 조금 살펴볼 거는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말하는 게 좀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 근데 또 방송 또 기다리시는 분들을 계셨으니까. 자, 미국 증시에서, 그죠? 미증시에서 이 낙폭이 컸다 보니까 하락이 좀 컸죠. 크다 보니까 저점에 관련되어 있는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는 했어요. 장 초반에. 근데 트럼프가 아, 나 관세 이거 강행할 거야. 니네 이 새끼들 미국 맨날 뭐 미국한테 우리나라에 있는 거 너희들 맨날 등만 보고 니네들은 낼 거 안 내고 아니야, 이제 니네 계속 내야 돼. 이거를 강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의지가 다시 한번 나오면서 이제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뭐 캐나다에다가 추가 관세 부과하는 거, 뭐 관세 이슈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동차 4월 2일서부터 자동차에다가도 관세를 부과를 한다라고 하는데, 뭐 계속적으로 나온 이슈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뭐가 생긴다? 내성이 생긴다. 관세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내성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트럼프 정부의 셧다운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뭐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기는 하는데, 뭐 이거는 뭐 그냥 말 그대로 우려일 뿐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와중에서 미증시에서 강세를 보였던 섹터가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원전이죠. 원전. 원전. 그리고 전력 쪽이에요.
이쪽에 지금 강세가 나온 이유가 뭐냐 그러면 지금 삼성중공업이 또 엄청 또 달리고 있죠. 우리 대응가 10,800원이었어요. 그죠? 조선 섹터가, 조선 또는 조선 기자재 섹터가 강세가 나오는 게 미국이 중국한테 밀렸잖아요. 이 중국이 세계 1위를 하고 있다니까요. 조선업 이 점유율이. 원래는 진해가 1위였는데 미국이 1위였는데 이걸 뺏겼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지금 중국이 우리나라에 있는 산업들도 다 제끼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 R&D라던가 이러한 거, 이 예산이 깎이면서, 그죠? 예산 지원이 안 되면서 연구원들 다 퇴사했다 그러죠? 연구하는 사람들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개발을 하고 무언가 신제품을 막 만들어내야 되는데, 아니 돈을 안 주는데 정부에서 지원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다들 그냥 다 그만두고 어디로 갔어요? 다 중국으로 넘어간 거예요. 중국에서 돈 딱 주니까 그냥 아이고 thank you very much, 중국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나라에 있는 전반적인 산업들에 대한 게 중국에 지금 다 따라잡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죠? 조만간에 뭐 어디요? 어디 뭐 듣도 보지도 못한 나라던데 거기 뭐 거기에다가 그 나라에도 밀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현실입니다, 현실. 자, 그러니까 우리도 기분이 나쁜데, 아 중국한테 밀렸어? 휴대폰도 밀리고 자동차도 밀리고 산업도 밀리고 뭐도 밀리고 뭐도 밀리고 우리도 기분 나쁜데 미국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한 거죠. 조선. 그죠? 야, 미국 군함 일단은 5척에서 6척 정비를 한국 니네들이 해줘. 그리고 미국 군함 신규 이 선박을 너희들한테 할 건데 협력을 하자. 같이 만들자. 뭐예요? 기술력 빼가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러한 이슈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조선 쪽 뺏겼잖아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에너지 패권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에너지 패권이. 그죠? 야, 우리가 이 에너지 쪽에서는 중국에 밀리면 안 된다. 트럼프의 생각이겠죠, 미국에. 그러니까 원전 쪽과 전력 쪽에다가 엄청난 인프라 지원을 하면서 얘네들이 이 시장에서 조금 살아남을 수 있게끔. 그래서 미증시에서 원전과 전력 쪽에 강세가 좀 나타났다. 근데 요거는 단기 테마일까요? 아니죠. 장기적인 테마로 갈 수가 있다. 길게 길게 갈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원전 관련주들이 힘의 가리가 없었어요. 그죠? 대부분이 다 상승 이후에 이런 식의 지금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의. 그런데 골라보면 어때요? 재무도 괜찮아. 물론 뭐 굉장히 좋지는 않지만 재무 괜찮고, 그죠? 수급도 기관 쪽에서 스물스물스물 티 안 나게 담고 있는 종목들이 몇 종목이 있더라. 그러면 우리가 요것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원전과 전력도 한번 보자 이거죠. 그죠? 요게 이제 첫 번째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로봇이에요. 로봇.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죠. 레인보우. 자, 레인보우가요. 원래는 어떤 기업이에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그죠? 인공지능을 활용한 AI 기반으로 의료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갑자기 물류 로봇, 자동화 로봇, 그죠? 현대로템하고 협력해가지고 방위산업 로봇, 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게 뭐예요? 최초의 이족 보행 로봇 휴보를 만들었어요. 휴보. 그죠? 근데 얘네들한테 배터리를 딱 넣었더니 1시간을 못 가. 그래서 여기에 전고체 배터리를 넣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전고체 관련주들이 또 잠깐 주목을 좀 받았었죠. 얘가 이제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인데 지분율이 한 35%가 넘어요. 35%가. 근데 얘네들이 티로보틱스하고 또 MOU를 체결을 했어요. 티로보틱스하고. 자동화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로봇들을 만들어내겠다. 왜? 현대차에서요, 여러분. 현대차에서 공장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한다라고 합니다. 그죠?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를 한다라고 해서 물건 같은 거 찡찡찡찡 이렇게 날르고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이 로봇 섹터들도 갑자기 관심을 많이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볼 거는 뭐냐 그러면, 이 중에 휴머노이드도 있고 물류 로봇도 있고 또 주방 로봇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 오늘 썸네일에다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하버드 대학교 medical school 산하에 있는 하버드 병원이 한 군데가 있고요. 우리나라 세브란스 병원 있죠, 여러분? 세브란스 병원, 연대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어디에요? 삼성에서 운영하고 있는 삼성의료원.
의료원이 있단 말이에요. 요 세 군데에서 동시에 함께 개발을 한 게 뭐예요? 카이메로라고 해요. 카이메로. 뭐 하는 로봇이냐? 수술 로봇이거든요. 근데 이 수술이 어디 수술이냐? 뇌 수술이에요. 뇌. 엄청나게 고난이도의 미세 혈관들도 해야 될 거고, 그죠? 엄청난 기계가 있어요. 이렇게 수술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무슨 헬멧 같은 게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사람이 여기에 이렇게 고개를 눕고서 이렇게 눕는 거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에 로봇이 한 대가 딱 있어요. 이렇게 디디디디디디 막 이런 로봇이 딱 있어요. 막 이런 로봇이 디디디디 해갖고 이제 수술하는데 이제 도움을 주는 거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카이메로가 FDA에서 승인을 얻었어요. 로봇, 의료 로봇으로. 그래서 미국하고 지금 미국에서 수주가 일단은 계약이 벌써 들어오고 있고요. 시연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수술 시연까지. 그리고 이미 500회가 넘는 수술을 진행을 했다라고 해요. 자, 미국에서 수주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유럽 쪽에서 이제 추가적인 수주가 들어올 건데, 저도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인데요. 미국에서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의 수보다 어디가 많다고요? 일본이 더 많다라고 합니다. 수술하는 병원이. 그러면 일본에서도 엄청난 수주가 들어오겠죠? 그죠? 그런데 얘네들 재무를 딱 봤더니, 이제 잠시 후에 종목 볼 거예요. 재무를 딱 봤더니 재무도 괜찮아. 나쁘지가 않아. 그런데 지금 수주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번 실적은 언제 잡히겠어요? 25년에 잡히겠죠. 그죠? 25년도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으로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장은 뭐로 움직인다? 얘네들이 좋아지겠구나라고 하는 기대 심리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기대 심리. 그죠? 뭐 센티멘탈이라고도 하는데 기대 심리가 자꾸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하나 볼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두 종목 정도 볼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세요. 오케이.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지금 바로 또 들어갈 종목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뇌수술 로봇 고영입니다. 드디어 가지고 왔어요. 고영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종목들은 사실 좋아하지는 않아요. 이거 별로 좋아하는 제 패턴은 아닙니다. 그런데 조금 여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여러분? 요 패턴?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라고 보여지지 않습니까? <laughs> 저만 그런가요? 제 눈에만 보이나요? 제가 볼 때에는 똑같은데요. 네? 여기 있는 요 패턴이랑, 그러니까 요렇게 보셨을 때, 요렇게 봤을 때 요 패턴이랑, 응? 지금 여기요. 여기 패턴이랑 지금 현재 <laughs> 여기랑 저는 똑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여기 좀 똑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하단에 갭이 있어요. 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카이메로입니다. 카이메로 관련주예요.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일단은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최저점 라인이 되겠죠. 그죠? 근데 17,000원에서 13,000원 잡으면은 조금 괴리가 조금 크기는 해. 그래도 한번 해볼 만은 하잖아요. 21선 위에 있고. 제가 이거 어젠가요? 그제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21선 터치하러 간다 안 간다? 갈 거다. 오늘 바로 상승 나왔네요. 어찌 되었던지 간에. 그죠? 자, 얘 유통 주식수 얼마예요? 5,100만 주짜리입니다. 유통수가. 자, 얼마예요? 여기 5,200 터졌어요. 여기 4,100 터졌어요. 여기서 한 바퀴, 여기서 두 바퀴 돌았어요. 그죠? 한 바퀴 한 바퀴 해서 두 바퀴 돈 거예요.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해먹으실 거예요? 여기에서 해먹으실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해먹겠습니다. 제가 세력이면. 여기에 한 50억, 100억 들어가 있으면, 그죠? 저는 여기에서 해먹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그죠? 나오는 거래량이 없고, 지금 현재 매수 포인트로 잡히고 있는 신호까지 떴고요. 그죠? 21선 상단에서 기다려주고 있고, 그리고 고점을 여기, 그죠? 저점을 여기라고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어 놓으면 절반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거죠. 그죠? 이 자리 뚫어주게 되면 여기까지는 그냥 가겠죠. 여기 얼마예요? 대략 한 19,000원 잡을게요. 19,000원까지는 그냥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더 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더 갈 것 같은데요, 여러분. 네? 이거 앞전에 이 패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 더 크게 상승 나오겠죠. 똑같은 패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얘네들 지금 거래량 보세요. 똑같잖아요. 예? 여러분 여기만 보세요, 여기. 자, 하단에서 거래량 터졌죠. 하단에서. 상단에서 안 터졌죠. 눌렸죠. 그죠? 여기 보세요. 여기 똑같잖아요. 하단에서 거래량 터졌죠. 여기에서. 여기서 안 터졌죠. 눌렸죠. 여기랑 지금 똑같다니까요. 여기랑. 얘네들 만들어가는 패턴이에요. 무슨 얘기냐? 계좌 관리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거래량들이 터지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해먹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 터진 거랑 똑같으니까 이거 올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올려서 이 거래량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죠? 이 정도 얘기했으면은 눈치껏 알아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네, 5분밖에 안 누르셨어. 21선 돌파 나오면 19,000원, 2만원까지 갈 거고요. 2만원 돌파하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최고점 22,000원, 22,250원 저는 개인적으로 넘긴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관심 가지시고서 고영도 좀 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3월이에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사 시즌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막 올라간다라고 해서 좋아하지 마세요. 일단 재무 먼저 딱 보시고 빨간색 있다 그러면 긴장하셔야 되는 거 조심하셔야 되는 지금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혹여라도 그러한 종목들을 대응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라? 빠르게 빠르게 자동 매도 무조건 걸어놓아라. 아시겠죠? 5%짜리 10번 먹는 게 쉬워요? 50%짜리 하나 먹는 게 쉬워요? 5%짜리 10번 먹는 게 더 쉬워요. 그러니까 한 종목 가져다가 목숨 걸지 마세요. 내가 5%에 매도가 됐는데 얘가 30% 갔어요. 아우 아까워요. 이런 생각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5%짜리 10개 먹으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는요 지금 병원을 좀 다녀올게요. 병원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으니까 오후 아마 오후장에 뵈게 될 것 같아요. 지금 병원을 좀 빨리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장 대응 잘하고 계시고 자동 매도 반드시 걸어 놓으시고요. 오늘 말씀드린 종목 제가 볼 때는 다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대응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옆에 텔레방으로 입장하시고요. 매매기법 공부하면서 같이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수강생 문의 주시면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인사드릴게요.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칠게요. 감사합니다.